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뚱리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역시 똑같이 덕후 중에 덕후 소녀의 일 급 비밀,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잘생겼네요. 아, 잘생겼다. 역시. 아, 잘못했어, 안 돼! 오, 선택. 아, 매우 잘생겼다. 잘생겼네요, 여러분. 아, 잘생겼다. 아, 오늘 그만 볼 거야? 안 봐, 오늘. 아, 여러분. 근데 제가 일단 돈을 모아뒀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그지라는 사실? 이렇게 여기 옷도 되게 이쁘고 되게 많은데 저는 이 중에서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잠시만요. 아, 근데 머리를 이걸로 하고, 잠깐만요. 세라복에서 머리를 이걸로 하고, 그리고 옷을 이걸 입히고, 세라복, 아, 이렇게 세라복 위가 좀 별로다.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코디를 제가 직접 할 수 있네요. 오, 호감도 아직 영이네요. 어머, 안 돼, 안 돼. 난, 나 이상한 거 눌렀어, 나. 자, 여러분. 자, 일단 호감도가 다 영이에요. 아씨, 짜증나. 아, 스토리 진행, 아, 잠깐만요. 스토리 진행하기 전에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아, 맞아요. 아. <laughs> 아, 너무 흥분이 되네요. 흥분됐어. 아, 기파랑. 어? 경, 아, 아, 근데 신라고 이런 거 나 좀 어이없어. 이런 거 뭔가 살짝 패러디한 것 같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쨌든 그러네요. 자, 일단 스토리 진행해 볼게요. 아, 아, 힘들죠, 여러분. 이거 진짜 덕질인데 현생 이 방해가 된다. 캐릭터 선택해줘. 아, oh my god. 나 이거 선택 못하겠어. 나 진짜, 여러분, 제가 선택장애가 있거든요. 아, 기파랑. Oh my god. 근데 저는 왠지 남태희, 아, 음, 저거, 저거, 음, 이 변태야. 최도원도 잘 어울리고 왕자님 같은 것을, 음, 서혜진도 괜찮고. 아, 근데, 아, 제 스타일은 솔직히, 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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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나 안 할 거야. 어. 잠깐만, 설마. 아, 아, 요카타. 아, 다행이다. 아, 요카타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저는 남태희, 그, 오빠를, 음, 음, 아, 음, 철컹철컹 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두 빠진 거 없이 다 적었다. 빈칸을 채운 응모권을 정성 들여 접은 후 직원이 알려준 상자에 넣었다.
이제 슬슬 돌아가 볼까? 캐리어는 판도라의 앨범으로, 에코백은 포스터로 가득 차 있었다. 이보다 더 행복할 수가 있을까? 포토카드는 집에 가서 정리한 다음에 교환할, 교환할 목록 정, 목록 정리해서 트위터에 올리고 에코백에 넣어둔 앨범 몇 개를 꺼내서 조심스러운 손길로 포장을 뜯었다. 레오가 아니네. 앨범에 나온 포토카드는 유한이었다. 아, 유한아! 내가 가지면 안 될까요? 친구 최애니까 일단 안에 다시 넣었다. 어, Dangerous, Dangerous, 달콤한 허니틀. 음, 못 불러? 나? 나 못 불러? 너와 나 둘만, 아! 오글거려! 흥얼대며 몇 걸음을 걸었을까? 점점점, 점점점점점점. 매점을 빠져나가려고, 빠져나가려고 코너를 돌다가 지나, 지나가던 사람과 세게 부딪히고 말았다. 어? 그 반동으로 들고 있던 앨범이 떨어졌다. 어? Oh my god. 잡으려고 손을 뻗어봤지만 한 끗 차이로 비껴나가는 손가락. 오빠의 앨범이, 앨범이! 바닥에 떨어진 앨범의 모서리 부분이 약간 부서진 게 보였다. 아, 안 돼! 앨범님 정신 좀 차려보세요! 빛과 같은 속도로 떨어진 앨범을 주워들었다. 망했어. 아무리 살펴봐도 달라지는 거 없었다. 밝은 조명 아래 조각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우리 오빠 앨범이, 오빠의 정성과 사랑이 들어간 앨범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내가 얼마나 기다린 앨범인데! 나는 자리를, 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나를 치고 온 사람을 찾기 시작했다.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하지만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가 없었다. 열받아 진짜. 하필 오늘 같은 날 울컥하는 마음이 들었다. 하루하루 책상의 달력 위에 펜을 그려, 그려가며 기다린 중요한 날이었다. 레오 미안해. 오빠들 미안해요. <clears throat> 내가 우울하게 앨범을 줍고 있을 때였다. 누군가 옆으로 다가오더니 자세를 낮추고 종이를 주워줬다. 남자가 가까이 다가오자 어른스러운 향이 훅 하고 폈다. 어머. 아, 감사합니다. 남자가 상냥하게 말하고는 커다란 손으로 부서진 앨범을 주었다. 착한 사람이네. 나는 고개를 들어 남자의 얼굴을 확인했다. 어, 알바생? 어라? 분명 아까 봤던 카운터에서 비처럼 빠른 속도로 캐, 계산하던 골트트랙스 직원이었다. 웃는 얼굴이 무척이나 다, 상냥했던 남자. 남자를 살펴보는 내 눈이 자연스럽게 그의 명소를 향했다. 남태희. 어, 제 친구 중에서 태희라는 친구 있는데요. <laughs> 근데 성이 좀 다르죠? 나중에 고객의 소리, 아, 나중에 고객의 소리함에 감사 편지라도 적어서 내야 되겠다. 나는 그의 이름을 잊지 않, 않기 위해 속으로 반복해서 여러 번 외웠다. 태희가 조심스럽게 앨범을 건넸다. 어, 반말? <clears throat> 앨범 위에 부서진 조각들이 얌전하게 올려져 있었다.
와, 매너남, 와. 세상에. 나는 그 말에 크게 감동하였다. 어쩜 이렇게 덕후의 마음을 잘 알아준단 말인가. 눈앞에 앨범 설령 조각이라고 해도 이 버려진 것을 봤다면 무척 속상했을 것이다. 여기서 일하시는 분 맞죠? 아까 카운터에서 본 것 같아요. 그가 입고 있는 앞치마를 살짝 흔들었다. 어두운 단색 앞치마의 가슴 언저리에는 선명한 골드트랙스의 로고가 있었다. 나는 확신했다. 에스엔에스에 돌았던 게 이 사람이었구나. 골드트랙스에 완전 모델처럼 잘생긴 직원이 있다고 하더니 왜 그렇게 사람들이 날뛰었는지 알 것 같, 알 것도 같은 기분이 들었다. 잘생기긴 잘생겼네. 커다란 키에 곱슬거리는 머리카락은 보기 좋게 잘 정돈되어 있었다. 시원한 이목구비에 은근한 미소까지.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쉽게 호감을 줄 수 있는 인상이었다. 혹시 내가 요청하기 전에 남자가 쾌활하게 대답했다. 일도 엄청 잘하네. 이런 사람이 의외로 꼬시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여기 매장 매니저가 매니저인가 싶었지만 얼굴을 보니 그건 아닌 것 같았다. 매니저 치고는 좀 어려 보이지? 대학생인가? 아르바이트생? 카운터까지 걸어가는 동안 남자는 내게 위로와 격려를 건넸다. 매장이 뭘 잘못한 게 있나요? 치공한 사람이 잘못한 거지. 사과라도 제대로 드렸으면 좀 덜 억울했을 것 같다. 나중에 잡히면 죽는다. 나는 속으로 사리를 불태웠다. 어, 여주 무섭네요. 야, 나 뒤에 있는 이 포스터 갖고 싶다. 카운터 쪽으로 걸어가자 알바생들이 아른 체를 했다. 어, 오빠, 왜 다시 왔어요? 타실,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고 바로 퇴근하자고 하지 않았어요? 아, 그 매너남. 아르바이트생이 봉투를 받은 테이, 아, 받은 테이가 거기에 앨범을 넣었다. 조심스러운 손길이었다. 좋은 사람이다. 멋지고 친절한 사람. 나도 이런 사람 너무 좋아해. <clears throat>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려는 순간 에코백에서 포스터가 우르르 떨어졌다. 아, 쪽팔려. 민망해서 다시 하나씩 줍고 있, 있는데 테이가 솜씨 좋게 떨어진 포스터들을 한 손을 척척 올려 쌓았다. 뭐지? 이 사람 왜 이렇게 다정하지? 혹시 나한테 수작 거는 건 아니겠지? 요즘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 많, 아, 이상한 사람 많다고 하던데. 열심히 포스터를 정리하던 남자가 나와 눈이 마주치자 빙그레 웃었다. 잠깐 의심하긴 했지만 역시 좋은 사람. 그의 말에 나는 깜짝 놀랐다. 네, 그러니까 저를 왜... 제가 뭐 수상한 행동이라도 했나요? 아, 나는 바로 납득이 갔다. 내가 여기에서 좀 많이 사긴 했다. 굿즈만 나오면 일 등으로 달려가서 사고 앨범도 매일 와서 사곤 했다.
심심할 때 와서 사고 문제집 사러 왔다가도 사고. <laughs> 대박인데 여주? 음반 매장에 판도라 앨범이 나오, 판도라 노래가 나오면 좀비처럼 홀린 듯이 오기도 하고 뮤직비디오 틀어져 있으면 멍하니 끝날 때까지 보고 있고. 누가 봐도 수상하네. 여기서 항상 일하고 있는 직원이라면 기억할 수 없을 형태들이었다. 미, 민망해. 덕질에는, 덕질에는 있어서는 언제나 당당하고 자유롭게 구는 나였지만 설마 그 모습을 누군가 꾸준히 지켜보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내 신나는 덕질 라이프를 적나라하게 들킨 느낌이야. 으. 테이가 안절부절 못하는 나를 보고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아, 짜증남. 아니요, 괜찮아요. 아무렇지 않은데요. 나는 격하게 손을 흔들었다. 퍽. 그러다 팔꿈치로 테이의 명치를 세게 때리고, 어, 미쳤나봐, 여주야. 어, 미쳤니, 여주야? 엘보가 제대로 들어간지 테이가 힘없이 무너져 내렸다. 죄송해요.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이대로 쓰러지는 건 아니죠? 일어나요. 자꾸 흔들면서 여기에서 죽지 말라고! 야, 죽... <laughs> 좀 그러네요. 은혜를 원수로 갚게 생긴 나는 그의 멱살을 잡아 일으켜 세웠다. 살았나? 아, 다행이다. 도와주셨는데 죄, 죄송합니다. 나는 가방 안쪽을 뒤적거리며 작은 포스트잇과 펜을 꺼냈다. <clears throat> 여기 제 번호예요. 와, 요즘 신종 번호 주기인가요? <laughs> 혹시 저한테 맞은 곳이 너무 아프거나, 아프거나 하면 연락주세요. 어렸을 때 운동을 했, 했던 터라 내 전투력은 상상 그 이상이었다. 작업 부리는 것도 아니고 수작 부리는 것도 아닙니다. 어쨌든요. 이미 덕후로 낙인 찍혔는데 다른 타이틀까지 얻고 싶진 않았다. 테이는 뭐가 그렇게 웃긴지 피식거리다 나와 눈이 마주치자 손으로 입을 가렸다. 모르는 척. 아, 귀여워. 아무렇지 않, 아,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시선을 피하는 거 보니 웃은 게 확실했다. 그럼 무슨 문제 있으면 연락주세요. 나는 그를 향해 인사를 꾸, 아, 고개를 꾸벅 숙여 인사를 건넨 후 자리를 떠났다. 여러 가지로 다사다난한 하루였다. 점점점. <laughs> 포스트잇을 돌려주고, 아, 돌려주려고 했지만 방금 전 학생이 이미 사라진 후였다. 육상이로만 알고 있는 거. 아이고, 남태희 속마음이네요. 왜 웃어? 아, 아. 설마 호감. 나 이 표정 너무 좋아. 나 이 표정 진심 캡처하고 싶네요, 여러분.
저는 핑크색을 좋아하니까 핑크색을 합시다. 핑크. 제발 남태희, 남태희. <gasps> 대박! 여러분! 착하고 귀여운 짓을 선생님 기쁘다. 아, 저, 덕질하지 말래. 아, 셀까. 아. 여러분, 근데 이거 알아요? 저 완전 소름 돋아서 핑크색을 골랐는데 테이였어. 와, 대박이다. <gasps> 와, 소름. 자, 그러면 데이 투 뭐죠? 아, 테이로, 어, 우리 역시 테이로 가야죠. 일코를 해체합니다. 일코를, 일코가 뭐죠? 죄송해요, 몰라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엄마가 식탁에 앉아 누군가와 요란하게 통화하고 있었다. 다녀왔습니다. 잠깐만, 엄마가? 어머, 어머, 당황했어? <laughs> 뭐지? 엄마가 살짝 남자 같은데? 머리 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설마 다단계는 아니겠지? 통화, 통화 끝나면 다시 물어, 아, 통화 끝나고 나서 물어봐야 되겠다. 다단계 뜯어 말려야지. 다단계가 뭐죠? 몰라요. 저는. 나는 방으로 들어가서, 아, 나는 방에 들어가서 가방을 내려두고 자연스럽게 컴퓨터를 켰다. 그리고 핸드폰을 누워서, 아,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으로 에스엔에스를 켜는 순간, 아, 레오짱! 미래! 잠깐 이리로 나와봐! 엄마가 나를 불렀다. 뭐지? 최고로 불안해. 왜, 왜 갑자기 날 부르라고 해? 엄마가 이름으로 나를 부를 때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 연습했다. 그래도 성까지 안 붙이고 이름으로 불렀으니까 괜찮을 거야. 엄마가 진지한 목소리로 부르는 유미래, 아, 유미래와 미래의 차이는 엄청났다. 난 떨리는 마음으로 거실로 향했다. 뭐야, 언제 불안하다고. 굿즈 몰래 산 거 걸렸나? 아니, 저번에 아프다 뻥치고 보충 수업 튄 거 걸렸나? 내가 동공지진을 일으키고 있는데 엄마는 내게 무언가를 내밀었다. 에? 엄마가 내민 건 모르는 번호였다. 찍혀있는 엄마의 핸드폰이었다. 엄마, 지금이 무슨 용한 점쟁이 추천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데 설마 남태희? 이런 거에서 또 남태희랑 이어져가지고 또 로맨스로 이렇게 가고 이러겠죠? 싫어, 안 해. 귀찮으니까. 그리고 따로 가회 안 해도 나 원래 잘하니까 괜찮아. 엄마한테 말은 당당히 하고 있지만 사실, 사실 속으로 고민하는 중이었다. 영어 성적이 좀 떨어지긴 했죠. 저는 수학과 국어가 떨어지긴 했습니다. <laughs> 듣기랑 독해는 괜찮은데 문법이 자꾸 실수하고 그래서 어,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왠지 동감됐어. <laughs> 성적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덕질할 시간도 부족해졌다. 내가 자유로운 덕질이 가능했던 건 모범생 역할로 완벽하게 해내서, 해내서였으니까. 덕질을, 덕질할 시간이 줄어드는 것보다 가외에 시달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성적 떨어지면 받을 수 있는 인센티브도 줄어드니까 엄마는 내게 몸을 기울였다. 그렇지, 꽤 오래됐지. 뭐?
나는 갑자기 큰 흥미가 생겼다. 좀 더 자세히 말해봐. 그러니까 테이라니까요, 여러분. 아, 테이 짱이네요, 여러분. 오빠. 얼굴로? 나의 약점을 속속히 알고 있는 우리 엄마다운 효과적인 공략이었다. 나 같아서 이 가위 백 년이나 든, 아, 죄송합니다. 이 가위 내가, 어, 내가 삼십만 원, 아니 백만 원을 내더라도 꼭 듣겠습니다. 태희의 과, 과외는. 나는 바람 앞의 갈대처럼 흔들렸다. 점점점. 오케이, 콜! <clears throat> 엄마가 만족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나는 어이가 없었다. 오기로 이미 정해져 있는 거면 나한테 왜 물어보는 건데. 아이고. 엄마가 핸드폰을 만지작거렸다. 그때 진동 소리가 요란, 요란하게 울렸다. 응? 목소리 좀 봐. 나한테 청소하라고 등짝 때리면서 으르렁 거릴 때랑은 천지 차이였다. 과외에서 나쁠 건 없지. 얌전하게 있는 게 좋겠지? 겸사겸사 성적도 오르면 좋고 긍정적인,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다. 엄마가 문을 열기 위해 나가고 나는 소파에 멍하니 앉아있었다. 그리고 선생님이 뭐하는 사람인지 물어보지도 않았네. 현관에서 엄마 제자이자 내 선생님 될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다. <clears throat> 진짜 제자였구나. 엄마는 근처의 체육특화고등학교에서 배구부 코치로 일하고 있었다. 오, 배구부 코치? 설마 하이큐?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하이큐 덕후라서. 아, 주룩. <laughs> 성격도 행동 패턴도 모두 전형적인 운송, 운동선수 스타일이었고, 아, 그래서 엄마가 살짝 남자답게 생겼구나. 내가 봐도 우리 엄마가 좀 파이팅 넘치긴 하지. 전투력 하나는 끝내줘서 어렸을 때부터 항상 든든했다. 엄마가 뒤로 나, 엄마 뒤로 나타난 남자가 나를 향해 고개를 살짝 숙였다. 키, 키가 크네. 배, 배구로 현역 선수 시절을 보낸 엄마는 보통 사람들에 비해 키가 큰 편이었다. 이쪽도 배구 선수, 저쪽도 배구 선수. 나만한, 나만 너무 민간인 같은데? 평, 평범 수준의 키라고 생각했는데 둘 사이 있으니 아주 작아 보였다. 뒤에 있는 가을 선생님은 엄마보다 어림잡아 머리 하나 정도는 더 큰 것 같고 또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큰 것 같았어. 큰 것 같았네요. 안녕하세요. 자리를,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를 건네려고 할 때였다. 요? <gasps> 어머나, 야, 부분까지 바꿨다, 야. 남자의 얼굴을 확인한 순간 나는 잠시 할 말을 잃었다. 그건 상대도 마찬가지였던 모양이었다. 남자가 입꼬리를 올렸다. 그 사람이잖아. 한 번 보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외모. 연예인 뺨치는 화려한 외모. 나긋한 목소리와 말투.
아, 어머, 정치 외국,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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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경북대? 좋은 대학교일 거라 예상했지만, 어머, 죄송합니다. 될 거라 명문 대학교 중 하나였다. 경북대 정치 외교학과면 경쟁력 엄청 센 걸로 알고 있는데 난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었다. 그러자 남자의 눈이 다정하게 휘어졌다. 어라? 날 못 알아보는 건가? 네, 선생님. 엄마를 사이에 둔 소재가, 소개가 끝나자 우리 두 사람 방으로 들어갔다. 힐끔. 정말 날 모르는 건가? 불신의 아이콘인 나는 여전히 테이를 의심하는 중이었다. 내가 그렇게 평범하게 생겼나? 병약한 미소년 컨셉 유지하려고 열심히 관리하고 있었는데 학교에서 난 덕후의 디귿, 디귿자도 흘리지 않을 정도로 철두철미했다. 품행방정, 성적 우수. 거기에 나는 잔병 치레가 잦은 연약한 몸에 모두 상량, 아, 모두에게 상냥하고 다정한 성격까지. 와, 대박이다. <laughs> 나는 어딘가에, 어딘가의 만화에서, 만화에서나 튀어나올 법한 모범생이었다. 물론 어디까지나 겉으로만 모든 것을 원활한 덕질을 위해 수질력을 얻기 위한 수단일 뿐이었지. 우수한 성적으로 용돈을 받아 덕질을 위한 자금으로 <laughs> 사용하고 뛰어난 체력은 수많은 행사들과 스탠딩 콘서트를 다니며 단련한 것. 병약한 컨셉은 간편하고 빠른 조퇴를 통해 오빠들을 보러 가기 위한 것이다. 덕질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야, 근데 고등학교 때 이거 조퇴하면 이거 안, 안 되지 않아요? <laughs> 내 인생은 모두 덕질을 위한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gasps> 어머, 여러분 이거 캡처해야 돼요. 어머, 이거 꼭 캡처해야 돼요. 와, 미쳤다. 내 얼굴에 뭐라도 묻었어. 아니요, 너무, 아, 묻었어요. 잘생김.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하얀 노트를 무언가를 적고 있었던 테이가 나를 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런데요? 테이가 낮게 웃었다. 제가 어디가 특이한데요? 엄청나게 평범한 애인데. 응? 나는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화면에 일일이가 찍혀있었다. <laughs> 아, 그래요? 금방이라도 신고할 기세였던 나는 핸드폰을 다시 넣었다. 처음 만날 때를 생각해보면 좋은 사람인 건 맞지만 옛말에 잘생긴 남자는 반드시 얼굴값을 한다고 그랬어. 경계를 잊지 말 것. 볼펜을 덜컥거리던 테이가 무언가를 정리하듯이 원을 그렸다. <gasps> 아, 너무 퀄리티 대박이다. 네. 저기요, 선생님. 비밀로 해줘요. 저희 엄마한텐 절대로. 아니, 제가 앨범을 그러니까 왕창 산 거요.
힌트를 그냥 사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면 복수할 거니까요. 테이가 의미심장하게 웃었다. 뭔데요? 테이가 내 쪽으로 고개를 숙였다. 무슨 말을 할지 몰라서 나는 긴장해서 그를 올려다보았다. 네? 구체적으로 열심히 듣는다의 기준은 어떤 건데요? 아, 너무해. 어려운 건 아닌데 분명히 지킬 만한 일, 일인데 왜 이렇게 열이 받지? 내 속이 부글부글 끓어도 테이는 여전히 여유로워 보였다. 바로 들어준다는 것도 아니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본다는 소리예요? 알겠습니다. 빈틈없는 인간. 생긴 거랑 다르게 어, 어디 들어갈 틈이 없었다. 아니, 틈이 있어. 바로 네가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철석. 음, 그래도 비밀은 지켜주겠지? 테이가 내게 시험지를 내밀었다. 젠장. 약속 안 지키면 박살낼 거야. 두고 보자고 가만 안 둘 거니까. 나는 이를 으드득거리며 앞에 있는 문제집들을 풀기 시작했다. 알 수 없는 긴장감 속에 첫 과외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다. 여러분, 제가 이런 거 하는 방법도 알죠? 잠시만요.